예수님이 필요한 이유. 사랑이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늘은 이타적인 사랑이 지배합니다. 그러나 사랑이신 하나님을 닮도록 창조된 사람이 하나님을 불순종하게 되었을 때 사람의 마음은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자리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사람이 사는 땅은 죄와 죽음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후 하나님께로부터 숨어버렸듯이 마음속에 죄를 간직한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숨어버리고자 합니다. 그들에게 사랑의 하나님은 함께하는 것이 두렵고 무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이타적인 사랑이 지배하는 하늘은 그들이 결코 행복할 수 없는 곳이 되었습니다. 죄가 사람들을 너무 약화시켰기 때문에 사람은 스스로의 힘으로 악의 세력에 저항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죄에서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하며 우리의 마음이 죄에 물들어 있으면 결코 바꿀 수 없습니다. 교육, 훌륭한 예절, 의지력 모두 옳은 일을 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제각기 적당한 구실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없고 우리의 생애를 순결하게 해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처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모든 사람에게 단 하나의 대답이 주어져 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곤고한 사망의 몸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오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자리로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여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위에서부터 새로운 능력이 우리 속에 역사함으로 우리를 죄 많은 상태에서 거룩한 상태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떤 사람은 그들 속에 이미 존재해 있는 선을 개발하기만 하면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죽음으로 이끌고 가는 거짓말입니다. 오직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세상과 하늘을 연결 지으셨고 십자가의 예수님만이 죄인된 우리가 다시 거룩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문을 여셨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사랑만이 죄인인 우리에게 새 마음과 새 생애를 가져다 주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고 거룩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죽음보다 그 어떤 능력보다 강합니다. 그렇기에 이 사랑을 알고 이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우리는 새 마음과 완전히 변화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어떤 장소에 어떤 형편에 놓여 있든 상관없이 정말 간절히 새로운 마음과 새롭게 변화된 삶을 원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분의 사랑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